오늘 리뷰할 제품은 미키 앤 미니 마우스입니다. 박스 정면에는 검은색 바탕에 영원한 단짝인 미키와 미니의 모습이 프린팅되어 있고, 소품인 올드한 느낌의 카메라와 삼각대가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하단에는 제품 정보인 18세 이상 43179, 1739피스라는 정보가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미키의 출생일을 알고 있나요? 정답은 1928년 11월 18일입니다. 미키는 그날 세계 최초 발성 애니메이션인 증기선 월리로 데뷔하였습니다. 그래서 후면에 그 영화의 장면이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필름을 연상시키는 스탠드의 모습과 소품인 디즈니 책자의 모습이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실제 미키의 크기는 36cm라고 프린팅되어 있네요. 측면에는 손의 1대1 크기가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이제 박스를 개봉하겠습니다. 내용물에는 1번 봉지 2개, 2번 봉지 하나, 3번 봉지 하나, 4번 봉지 2개, 5번 봉지 2개, 6번에서 7번 봉지 각 하나, 8번 봉지 2개, 9번 봉지 2개, 번호가 없는 봉지 하나, 이렇게 총 15봉지가 있고 인스와 스티커가 들어있는 봉지가 1개가 있습니다. 인스가 들어있는 봉지에는 스티커 한 장과 인스 2권이 들어있습니다. 미키마우스의 인스입니다. 인스 앞장에는 제품의 디자이너의 모습과 제품을 들 때의 주의사항이 그려져 있습니다. 미키의 스탠드부터 조립이 시작됩니다. 이 부분이 미키의 다리와 스탠드가 연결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미키마우스의 사인이 프린팅된 브릭으로 스탠드의 상부가 완성이 됩니다. 필름의 모습은 청색 계통의 창문 브릭으로 표현하였네요.
2번 봉지에는 미키의 양발과 양쪽 다리, 몸통과 다리가 결합이 됩니다. 3번 봉지에는 몸통의 앞과 뒤, 옆, 바지 부분과 꼬리가 완성이 되어 몸통에 결합이 됩니다. 다음으로 양쪽 팔과 손 부분이 결합이 되는데 브릭으로 손가락을 표현하였습니다. 브릭아재 아들의 손도 찬조 출연하였네요. 너무 귀엽죠? 3번 봉지를 완성하면 얼굴을 제외한 미키의 모습이 완성이 됩니다. 4번 봉지는 마지막으로 얼굴 부분을 조립합니다. 제가 실수로 파일을 삭제해서 얼굴이 완성되는 영상은 없습니다. 그래서 미키마우스의 완성된 모습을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의 크기를 비교하기 위해 디즈니 시즌 미피 1, 2에 있는 미키마우스도 함께 두었는데요. 이제 높이 36cm가 실감이 되나요? 양쪽 귀가 자유롭게 움직이고 코가 위아래로 움직입니다. 코를 아래로 내리면 입의 모습이 보이지 않고 코를 위로 올릴 때 모습이 훨씬 귀엽습니다. 손목은 360도 움직이고 엄지손가락만 일부 움직이는데 손가락이 왜 4개밖에 없나요? 어깨가 고정된 부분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다리는 한쪽 다리를 짝다리를 하고 있고 반대쪽 발목만 움직입니다. 미니마우스의 인스입니다. 조립 방식은 미키마우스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
미니마우스도 스탠드부터 조립이 시작됩니다. 여기에도 미니마우스의 사인이 프린팅된 브릭으로 스탠드의 상부가 완성됩니다. 미니마우스는 양쪽 다리가 스탠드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6번 봉지부터 미니마우스의 조립이 시작됩니다. 몸통 부분과 양쪽 다리가 완성되어 서로 결합하고 다리 부분을 스탠드에 결합시켜 줍니다. 7번 봉지는 프린팅 브릭으로 미니마우스의 치마 부분을 조립하고 꼬리와 발을 브릭으로 조립합니다. 그리고 양쪽 팔과 손을 몸통에 결합시켜 줍니다. 8번 봉지는 미니마우스의 머리 부분 조립입니다. 둥근 머리 부위를 조립하는 과정이 재미있었습니다.
여기서 질문입니다. 제가 조립을 잘못한 부분이 있는데 뭔지 아시는 분은 댓글 남겨주세요. 이렇게 미니마우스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미니마우스도 시즌 미피와 비교하시면 그 크기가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습니다. 높이가 미키마우스보다 1cm 작습니다. 미니의 귀도 양쪽 움직이는데 미키보다 머리핀 때문에 자유롭지는 않습니다. 코 부위도 미키와 같이 위아래로 움직입니다. 얼굴 브릭은 프린팅입니다. 미니의 손 부분은 미키와 같은 구조입니다. 미니의 다리는 양쪽 모두 스탠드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9번 봉지는 미니가 들고 있는 꽃다발과 디즈니 책자를 조립합니다. 책자에는 스티커가 사용됩니다. 다음은 카메라와 삼각대 조립입니다. 끝으로 미키가 들고 있는 기타가 조립됩니다. 소품들이 모두 너무 이쁩니다. 특히 저는 아날로그 감성의 올드한 카메라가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 제품은 가격을 생각하지 않는다면 레고와 디즈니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필구 제품입니다. 출시되기 전 입 주변이 징그럽다는 평도 있었지만 실물은 전혀 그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월트 디즈니가 미키마우스 캐릭터를 만들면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꿈을 꿀 수 있다면 당신은 그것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생쥐 한 마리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세요. 너무 멋진 말이지 않나요? 브릭아재의 꿈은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루어집니다. 브릭아재가 주는 이 제품의 점수는 10점에 8.5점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거나 레고 생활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